안녕하세요. 썰푸는 수다쟁이, 썰수쟁입니다. 여러분이 사막에 끌려가 하루 종일 구덩이를 파야 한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이야기는 한 평범한 소년 스탠리 예즈나츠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조금은 소심하고 불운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스탠리가 길을 걷던 중 하늘에서 운동화 한 짝이 떨어져 그의 머리 위로 쿵 하고 맞은 겁니다. 뭐야 이게? 스탠리는 황당하게 운동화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경찰차가 멈춰 서더니 순찰관이 차에서 내리며 소리쳤습니다. 멈춰! 그 운동화 네가 훔친 거지. 스탠리는 눈이 동그래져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전 그냥 걷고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하지만 경찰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 운동화는 사실 유명한 야구선수 클라이드 리빙스턴이 자선 기부용으로 내놓은 희귀한 운동화였거든요. 스탠리는 억울했지만 법정은 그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판사는 차갑게 선고합니다. 소년, 너는 캠프 그린 레이크로 가게 될 것이다. 스탠리는 그렇게 소년 교화소 캠프 그린 레이크로 보내졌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처음 본 풍경은 기괴했습니다. 그린 레이크라는 이름과 달리 거기에는 물 한 방울 없는 끝없는 사막뿐이었으니까요. 바닥은 갈라져 있었고 태양은 무자비하게 내리쬐었습니다. 교도관은 무표정하게 말했다. 여긴 호수도 물도 없어. 대신 네 할 일은 간단하다. 매일 구덩이를 파라. 깊이 일 점 오 미터, 지름 일 점 오 미터. 하루에 하나씩 빠짐없이. 스탠리는 의아해서 물었습니다. 구덩이를 왜 파는 거죠? 교도관은 시선을 가볍게 굴리며 비웃었습니다. 구덩이를 파다 보면 내 안에 있는 나쁜 짓들이 조금씩 사라질 거다. 그게 내 교육이야. 하지만 스탠리는 금세 눈치챘습니다. 그들이 아이들에게 구덩이를 파게 하는 건 단순한 교육을 위해서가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찾는 것 같았습니다. 뜨겁게 달궈진 땅은 발바닥을 태웠고 손바닥은 삽자루에 까져 터졌습니다. 사막의 태양 아래서 매일 구덩이를 파내는 일은 소년들에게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스탠리는 처음 며칠 동안 거의 기절 직전까지 갔죠. 그곳에서 만난 아이들은 각자 별명이 있었습니다. 엑스레이, 지그재그, 마그넷, 아마겟돈, 그리고 말수가 거의 없는 가장 신비로운 소년, 바로 제로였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그를 무시했습니다. 글도 모르고 말도 거의 하지 않으니까요. 쓸모없는 놈, 그냥 제로.
그렇게 불렀습니다. 하지만 스탠리는 느꼈습니다. 그 아이의 눈빛은 결코 멍청하지 않다고. 어느 날 제로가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구덩이 내가 대신 파줄게. 대신 나한테 글 좀 가르쳐줄래? 스탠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둘 사이에는 묘한 거래가 시작되었습니다. 낮에는 제로가 스탠리의 구덩이를 대신 파주고 밤에는 스탠리가 제로에게 알파벳을 가르쳤습니다. 두 소년 사이에 조금씩 그러나 강하게 우정이 자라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탠리는 집안 이야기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의 집안은 오래전부터 불운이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이유는 아주 오래전 증조 할아버지가 한 약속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그의 증조 할아버지는 집시 여인 마담 제로니와 거래를 했습니다. 돼지를 날마다 산 정상까지 데려가 물을 먹여라. 그러면 그 돼지는 건강하게 자라나 너에게 행운이 올 것이다. 대신 나중에 나를 미국으로 데려가야 한다. 하지만 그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마담 제로니는 증오에 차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후손들은 영원히 저주받을 것이다. 스탠리는 깊은 구덩이를 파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안은 늘 불운했던 건가? 내가 여기 있는 것도 저주 때문일까? 한편 이 땅엔 또 다른 전설이 있었습니다. 바로 키싱 케이트 발로. 그녀는 한때 교사였지만 연인과의 비극 이후 무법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희생자의 입술에 진한 립스틱 자국을 남기고 키스를 한 뒤 총을 쏘았습니다. 그리곤 훔친 보물을 어딘가에 묻어버렸죠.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그 보물은 지금도 어딘가 사막 속에 있다. 어쩌면 아이들이 매일 파는 그 수많은 구덩이들, 그건 바로 보물을 찾기 위한 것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던 어느 날 스탠리는 흙 속에서 딱딱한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쿵! 그는 멈추고 삽으로 조심스럽게 파냈습니다. 그 속에서 나온 것은 낡고 빛바랜 립스틱 뚜껑이었습니다. 햇빛에 반짝이는 붉은 흔적과 함께 원통형의 금속에는 희미하게 케이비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엑스레이가 다가와 숨죽이며 말했습니다. 이거 키싱 케이트 발로우의 거잖아. 전설 속 그 여자의 이름이야. 스탠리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지금까지 매일같이 땅을 파게 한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그래서 구덩이를 파게 한 거구나. 교도소장은 우리를 이용해서 보물을 찾고 있었던 거야. 그때 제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스탠리, 이제 우리 둘이 힘을 합쳐야 해. 진짜 보물을 찾아야 해. 시간이 흐르면서 제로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리고 결국 버티지 못하고 사막으로 도망쳤습니다. 아이들은 비웃었습니다. 제로, 저 멍청이 하루도 못 버티고 죽을 거야. 하지만 스탠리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아니, 내가 가야 해.
제로를 그냥 두고 볼 순 없어. 스탠리는 사막으로 향했고 불타는 태양과 끝없는 모래 속에서 며칠을 헤맸습니다. 그러다 그는 엄지손가락을 치켜든 모양의 기묘한 바위를 발견합니다. 그곳에서 스탠리는 기적처럼 탈진한 제로를 발견합니다. 스탠리는 그의 어깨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걱정 마. 이제 괜찮아. 같이 버티자. 두 소년은 그곳에서 자라는 양파를 발견해 먹으며 생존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양파는 그들의 갈증과 굶주림을 채워주었고 몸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며칠 뒤 제로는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그 운동화, 사실 내가 훔쳤어. 하지만 그냥 다리 위에서 던졌을 뿐이야. 내 머리 위로 떨어질 줄은 몰랐어. 스탠리는 놀라서 멍하니 그를 바라봤습니다. 뭐라고? 그럼 난 억울하게 괜히 누명을 쓴 거잖아. 모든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스탠리가 교화소에 온 건 단순히 불운이나 사고가 아니라 저주와 운명의 장난이었습니다. 두 소년은 다시 캠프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구덩이를 팠습니다. 삽 끝에 딱딱한 무언가가 부딪혔습니다. 두 소년은 힘을 합쳐 흙을 파냈습니다. 그 안에서 낡은 상자가 나타났습니다. 상자 안에는 금, 돈, 주식, 값진 것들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교도소장은 광기 어린 눈빛으로 달려와 상자를 움켜쥐려 했습니다. 그건 내 거야. 내 조상 키싱 케이트 발로우의 보물이라고. 그의 목소리는 절박했고 동시에 탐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자의 뚜껑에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스탠리 예즈나츠. 지켜보던 모두가 숨을 삼켰습니다. 순간 세상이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스탠리는 땀에 젖은 손으로 상자를 붙잡은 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니요, 이건 제 겁니다. 제 집안의 이름이 여기 있잖아요. 교도소장은 얼굴이 일그러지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안 돼. 그건 내 거야. 내 운명이야. 그러나 진실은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 상자는 스탠리 집안의 이름을 되찾아준 증거였고 대대로 이어져 온 저주의 고리를 끊는 열쇠였습니다. 결국 모든 비밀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스탠리는 억울한 누명을 벗었고 제로는 더 이상 버려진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스탠리와 제로는 더 이상 구덩이를 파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마지막으로 판 구덩이에서 얻은 건 단순한 돈이나 금 같은 보물이 아니었어요. 진짜 보물은 서로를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우정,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은 마음, 그리고 오랫동안 감춰진 비밀을 밝혀내며 스스로 운명을 바꾼 힘이었습니다. 저주받은 운명을 스스로 바꾼 아이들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썰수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